자, 봅시다. K중학교가 있어요. 40명이야. 옳지 않은 걸 골라봅시다. 일단 합계가 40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요거 빵꾸 난 거 도수 구할 수 있겠지요. 가자. 9에 11이면 20이고 27이네. 그럼 여기 13 들어가면 딱 맞겠지요. 요렇게 일단 한번 만들어주고 나서 살펴보자고. 계급의 크기, 요거 사이의 크기는 5개 맞는 말이고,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요거죠. 요거 15개 이상 20개 미만이다. 요것도 맞는 말이고, 조개를 가장 많이 잡은 학생이 잡은 조개의 개수 29개다. 이거 알 수가 없지. 25개부터 30개 사이에 잡은 친구가 3명인 건 알아요. 근데 여기서 25, 25, 25일지 26, 26, 27일지 몰라. 그래서 29가 있다 없다는 우리가 알 수 없다. 이 표 가지고는 잡은 조개의 개수가 15개 이상 25개 미만, 15개 이상 25개 미만, 요거 두 개의 도수를 합치라는 거고, 합쳤을 때 19가 나온다 이 말인 거죠. 잡은 조개의 개수가 10번째로 적은 학생이 얘가 첫 번째랑 두 번째로 적은 학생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로 적은 학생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까지 가겠죠. 그럼 10번째로 적은 학생은 여기에 들어가는 계급인 거지. 거기에 속하는 도수는 11명이다. 이것도 맞는 말이죠. 됐나? 답은 3번 넘어갑시다. End.